자, 지금 문제 풀다가 다시 이제 개념으로 살짝 돌아갈 겁니다. 아까 했던 켤레 복소수. 어. 자, 뭐였냐면 a 플러스 bi를 쓰고 이렇게 짝대기 써주면은 이거는 a 플러스 bi의 켤레 복소수다라고 했습니다. A 플러스 bi의 자, 켤레 복소수. 자, 뭐라고 했죠? 자, A가 아니고 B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면 된다라고 했어. 오케이. 어. 자, 켤레 복소수는 되게 특이한 복소수거든. 자, 무슨 말이냐면 a 플러스 bi와 그 다음에 걔의 켤레인 a 마이너스 bi를 이렇게 한번 곱해볼게. 어. 자, 하나하나 전개해보자. 잘 봐봐. 어. 자, A하고 A랑 곱해봐봐. 뭐죠?
A 제곱
A제곱이죠. 자, 그 다음에 A하고 끝에 있는 마이너스 bi 곱해봐라. 얼마고?
마이너스 에이비아이
어, 마이너스 에이비아이. i를 그냥 문자처럼 취급하라고 했어. 알겠지? 자, 그 다음에 bi랑 a랑 곱해봐. 뭐죠?
플러스 에이비아이
플러스 에이비아이. 어. 자, 마지막입니다. bi와 마이너스 bi를 곱해봐. 뭐죠? 마이너스 b제곱에 i의 제곱이지. 오케이? 어. 자, 나중에 숙달이 되면은 어차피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이제 그냥 플러스 b제곱이 된다라고 하시면 돼. 지금은 연습이니까 좀 일일이 해보는 거야. 오케이? 자, 정리해볼게. 맨 처음에 a제곱 사라졌어? 안 사라졌어? 안 사라졌지? 자, 근데 여기 마이너스 에이비아이와 플러스 에이비아이가 사라지지? 없어져 버려. 그럼 맨 끝에 다시 뭐가 남노? 자, 마이너스 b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일. 이게 남아. 오케이? 뭐죠?
플러스 비제곱
플러스 b제곱. 됩니까? 오케이? 어, 그래서 잘 봐라. 집중해라. <clears throat> 자기랑 자기의 켤레 곱하잖아. 그러면은 자, 실수 부분 제곱하고 허수 부분 제곱해서 더하시면 돼. 오케이? 자, 바로 연습해 볼게. 삼 플러스 i와 자, 얘의 켤레는 뭐다? 불러봐.
삼 마이너스 i
그렇지. i의 부호, i 붙어있는 부호 바꾸면 돼. 삼 마이너스 i. 곱하면 일일이 전개할 시간이 없어. 어떻게 하라고 했어? 얘의 실수 부분 얼마? 실수 부분 얼마? 삼. 제곱하면 얼마? 구. 허수 부분 얼마? 일이지. i에 곱해진 상수가 얼마냐고. 일이지. 제곱하면 얼마? 일이지. 더하면 끝나. 오케이? 오케이? 자, 적어봐. 자, 방금 했던 거 한 번만 더 정리해볼게. 자, a 플러스 bi와 A 플러스 비아이의 켤레 복소수는 자, A 마이너스 비아이라고 했고, 자, 이거를 이제 곱하면 뭐가 된다고?
A
A 제곱 플러스 자, B 제곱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봐봐. 어, 일단은 첫 번째 기억해야 되는 거는 이제 어, 자기랑 자기 켤레 곱하면 그냥 A 제곱 더하기 B 제곱 하면 된다라는 거. 계산이 편해. 어, 이렇게 하, 하시면 돼. 알겠지? 자, 두 번째는 봐봐. 얘를, 얘를 Z라고 할게. 오케이? 보통 이제 복소수의 기호로서 Z 많이 쓰거든. 그럼 얘는 켤레니까 Z의 위에 뚜껑 바 씌우면 돼. Z bar. 알겠지? 자, 어떤 복소수와 그 복소수의 켤레를 곱하시면은 지금 이렇게 나왔어. 자, 얘는 자 봐봐. 실수야, 허수야? 어, i가 없으니까 실수지. 쫄 게 없지? 실수야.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잘 봐라. 복소수와 그 복소수의 켤레를 곱하시면은 뭘로 나온다? 실수로 나오는 거야. 실수. 오케이? 어, 이거 알려고 지금 해본 거야. 알겠지? 적어볼래? 자, 어, 지금 Z랑 Z바 곱하면 실수가 된다라고 했어. 어, 이거 왜 배웠냐면 이제 오 번 같은 거 풀려고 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오 번은 지금 뭐냐면 이제 분모에 허수가 있어. 어, 분모에 허수가 있어. 자, 우리 분모에, 분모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무리수가 있으면은 물론 이대로 둬도 답이 될 수 있겠지만 주로 뭐 하라고 되면 유리화하라고 하지.
유리화
오케이? 어, 그런 것처럼 분모에 i 있으면 싫어하거든. 그래서 i를 없애줘야 돼. 그러니까 허수가 아니라 실수로 바꿔줘야 돼. 자, 이거 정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분모 분자에다가 뭘 곱했죠?
일 플러스 루트 삼
그렇지. 일 플러스 루트 삼 곱했었잖아. 오케이? 우리가 요때도 얘랑 얘랑 서로 켤레라 부르거든. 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여기도 봐봐. 뭘 곱하겠어? 일 마이너스 i를 곱해주는 거야. 분모의 켤레를 분모 분자에 곱해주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분모는 봐라. 분모는 계산이 어렵잖아. 방금 배웠어. 방금 배웠어. 얘랑 얘랑 곱하는 거야. 그 뭐의 제곱이라고? 어, 일의 제곱. 실수 부분 일의 제곱. 자, 더하기 허수 부분의 제곱 얼마야? 일이지. 오케이. i랑 곱해진 상수가 뭐냐고. 얘를 보고 답하시면 돼. 일에다가 일 곱하기 i잖아. 오케이. 어, 그러니까 일과 일을 제곱해서 더하시면 돼. 그 분모는 되게 쉽다고 계산이. 알- 알겠어? 자, 분자만 실수 없이 하시면 되거든. 잘 봐라. 자, 얘랑 얘랑 곱하는 겁니다. 어. 자, 항은 꼴랑 네 개밖에 없어. 계산 네 번만 하면 돼. 얼마죠?
사
사. 자, 얼마고?
I
마이너스 몇 i?
사 I
사 i. 자, 집중해라. 얼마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y. 오케이. 자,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어, 자, 어, 요새 걸로 할게. 자, 얼마죠? 자, 이제 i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생각하고 답해봐. 얘랑 얘랑 곱하면은 얼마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죠. 오케이. 자, 다시 마이너스 오 아이와 마이너스 i를 자, 곱했어. 일단은 허수 부분끼리 먼저 곱해봐. 얼마죠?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일이 곱하면 얼마냐고?
오,
오지, 오지. i가 두 개니까 i 제곱이지.
네.
i 제곱 얼마라고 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오케이. 어, 그래서 마이너스 오. 그래서 요거 정리하시면 된다고. 오케이. 자, 정리해서 밑에 얘기해 볼게. 자, 분모 얼마고 분모?
이.
이죠. 자, 분자에서 실수부 먼저 얘기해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허수부는 얼마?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 아이 이렇게 나올 거라고. 오케이. 자, 정리해볼게. 자, 우리가 방금 뭐 했냐면, 자, 이 복소수를 가지고, 자, 이렇게 바꿨어. 얘랑 얘랑 똑같은 거 알겠지? 어, 그럼 뭘 한 거냐면, 그냥 분모가 허수였는데, 실수로 바꾼 겁니다. 오케이? 어, 자, 무리수를 실수로 바꾸, 아, 무리수를 유수로 바꾸면은 유리화지. 그럼 얘는 무슨 화겠어?
실수화.
그렇지. 어, 실수화. 분모의 실수화라고 하시면 되고요. 어, 켤레를, 분모의 켤레를 분모 분자에 다 곱하시면 돼. 자, 그럼 이어서 육 번을 볼게. 자, 이거를 내가 실수화를 하고 싶어. 오케이? 어. 그럼 분모 분자에다가 뭘 곱해야 되겠어?
일 플러스 i.
어, 얘의 켤레인 일 플러스 i를 곱하는 겁니다. 자, 써볼게. 자, 일 마이너스 i분의 자, 일 플러스 i. 자, 여기다가 분모의 켤레인 자, 일 플러스 i를 자, 곱하시라고. 오케이? 어. 그럼 얘는, 오른쪽에 얘는 분모 분자에 뭘 곱하겠어?
일 마이너스 i.
일 마이너스 i. 얘의 켤레인 자, 일 마이너스 i를 자, 곱하시는 거야. 자, 가운데 플러스니까 똑같이 플러스 쓰시고, 자, 일 플러스 i분의 일 마이너스 i. 여기다가, 자, 다시, 다시 한번 얘기해봐. 분모에 뭘 곱한다고?
켤레.
켤레. 뭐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를 자, 곱하시라고. 오케이? 어. 자, 이거 계산하시고, 이거 계산하시면은, 자, 육 번에 답이 됩니다. 자, 본인이 할 거야. 해봐봐. 자, 이거 일단 본인이 계산하시면 되는데, 봐봐라. 자, 각각을, 각각을, 자, 지금 뭐 했냐면은, 자, 방금 무슨 화라고 했어?
실수화.
실수화.
어, 자, 분모를 실수화 시키라고 했고요. 오케이? 어. 자, 이제 실수화를 해서, 뭐, 이거 정리하고 정리해서 이제 답을 내셔도 되고, 자, 아니면은, 그냥, 그냥, 자, 분수고 분수니까, 통분해도 괜찮거든. 어, 뭐, 통분을 하든 실수화를 하든, 나중에 이제 본인 편한 대로 하시면 돼. 알겠지? 자, 통분도 한번 해볼게. 자, 얘랑 얘랑 통분할 거야. 그 통분이라는 게 뭐 별거 아니죠. 그냥 분모끼리 곱하는 거 아니가, 맞지? 어. 자, 분모끼리 곱해볼게. 그러면 일 마이너스 i와 일 플러스 i 곱하시고요. 그 다음에 크로스에서 분모 분자 곱하는 거잖아? 오케이? 자, 얘랑 얘랑 곱하는 건데, 일 플러스 i에다가 똑같이 일 플러스 i를 곱하는 거야. 그럼 무슨 곱? 제곱이겠지. 오케이? 자, 가운데 플러스니까 플러스라 쓰시고 또 크로스해서 곱할 건데 또 똑같지? 그러면은 자, 일 마이너스 i의 무슨 곱? 제곱이겠지. 오케이? 어, 그래서 이거 이렇게 계산해도 괜찮다라는 거야. 자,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답은 똑같이 나올 건데, 자, 본인이 확인해 볼 거야. 자, 지금 본인이 확인해 봐.